부담이 없으신가요?
어, 일단 처음 연습하기 전에까지가 굉장히 부담이 많이 있었고 막상 연습을 하다 보니까 어, 워낙 또 연출님도 이 작품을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고 그래서 저는 사실 이번 작품 연습은 뭐 제가 뭐 주체적으로 연습한 것도 있지만 이번에 굉장히 많이 배운 연습이었어요. 그리고 워낙 형님들도, 아니 형들도 이렇게 나이도 있으시고 또 잘하시는 형들이라 <laughs> 아, 그래서 뭐 이제 그 같은 뭐 이렇게 네이슨 하시는 형들한테도 많이 또 배웠고요. 또 이제 그 사실 음 그래서 이제 그 어느 한 이 주 전에인가? 그러니까 정말 힘들었어요, 연습이. 그때가 이제 가장 고비였는데 그때 이제 연출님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리차드를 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또 봤더니 이제 또 저 원근이 형 같은 경우는 딱 보면은 이제 굉장히 또 잘생기시고 또 그 안에 또 굉장히 강한데 또 귀여우신 또 구석이 있어요. 그걸 또 네이슨이 사랑하고 또 여기 에녹 형 같은 경우는 얼굴이 굉장히 하얗잖아요. 네, 네. 왜냐면은 제가, 제가 어려서부터 좀 까매가지고 그 하얀 피부에 대한 그 어떤 그게 있는데, 그래서 에녹 형 같은 경우 얼굴이 하얗시고 그래서 그런 면에 제가 좀 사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병근이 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떤 이 아우라나 이런 그 이 호흡이 딱 깔려있는 그게 정말 그 네이슨이 사랑할 만한 그런 어떤 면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면들을 보면서 이제 어, 어, 사랑을 이렇게 하려고 계속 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각 리처드 역의 이제 매력을 느끼셔서 부담이 없으시다고, 좀 약간 부담이 적, 네, 적으시다고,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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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아요. 예, 예. 워낙 형들이랑 또 같이 하니까.
네네. 워낙 저희가 <laughs> 팀워크가 좋아서 네, 되게 단란하게 네, 화목하고 있습니다.
네, 아.
기자님도 혹시 관심 있으시면 인터뷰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으실 거예요.
네, 네.
네, 관객들이 가장 궁금해할 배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본인이 보여줄 나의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어, 이제 제가 표현할 저기 네이슨의 매력은, 어, 일단 어리고요. <laughs> 네, 어리고, 그리고 또, 어, 제가 그, 고향이 시골이에요. 고향이 이제 전라도 여수인데, 어, 거기서 이십 년 동안 살면서 남들보다 바다도 많이 보고, 공기 좋은 데서 이렇게 산도 많이 보고 하면서 어떤 좀 자연에 가까운, 자연에 가까운 네이슨? <laughs> 좀 약간, 네, 소년의 이미지와 순수하고 약간 순박한 느낌의 그런 네이슨이, 어, 저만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소년의 이미지를, 네, 소년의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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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웃는 모습이 예쁘신 정욱진 배우님이셨습니다. 네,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전체